카파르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를 지르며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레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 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예, 오늘은 대구교구 서품 미사가 있는 날입니다. 새 신부님들이 여섯 분이 오늘 새로 태어나게 되는데, 우리가 서품식을 가보면 아주 그 인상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부복하고 엎드려서 순종의 표시고 모든 것을 버린다는 표시로 제대 앞에 엎드리는 부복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럴 때 그 순종하는 하느님께 사람들에게 또 집권자인 주교님께 순종한다는, 순명한다는 표시이면서도 모든 것을 버린다는 결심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그 순간 굉장히 우리가 개인적으로 서품을 받을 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오로지 하느님께, 하느님 안에서 모든 것을 살아가는 사제, 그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자세가 바로 순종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자기가 마음을 다해서 자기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것을 순종이라 하고, 대부분 우리가 순종한다고 하면서 어떤 때는 복종하는 바로 강압적인 것으로 외부적인 힘에 의해서 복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복종과 순종은 사실 사랑과 그 반대의 것에 해당하는 것인데, 복종과 순종, 복종은 남의 명령이나 의견에 강압적으로 따르는 것이고, 순종은 순순히 자발적인 선택으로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종은 하기 싫지만 강압에 밀려서 억지로 해야 할 바를 하는 것입니다. 복종이나 순종은 둘 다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복종은 강압에 의해서 해야 할 바를 하는 것이고, 반면에 순종은 자기 스스로가 해야 할 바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야 할 바를 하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만 해서 의무를 소홀히 하면 하기 싫지만 억지로 해야 할 바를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을 자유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하고 싶은 대로만 하면 정작 하고 싶은 것은 할 수가 없게 되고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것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우리는 자유롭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해야 할 바에 스스로 순종하면서 해야 할 바가 하고 싶은 것이 될 때까지 반복해서 성실하게 수련을 하다 보면 하고 싶은 것을 제대로 하며 진정한 자유를 누릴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대로만 하게 되면 결국은 해야 할 바를 소홀히 하기 때문에 그 악한 영향을 고스란히 받아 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새 신부님들이 순종을, 순명을 서약하는데 그 해야 할 바, 사제로서 해야 할 바, 바로 거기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일만이 자기 전 인생에서 앞으로 사제로서 살아가면서 하고 싶은 것이 되도록 수련하는 삶. 그것이 바로 오늘 사제로서 서약을 하는 새 신부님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복종보다는 순종으로, 강압에 못 이겨서 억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발적으로 성실히 해야 할 바를 순종하는 사람. 그래서 복종과 순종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 복종은 하고 싶지 않지만 굴복해야만 하는 부정적인 감정을 유발하지만, 순종은 자발적인 선택이기에 스스로 자신의 인격을 성숙시키는 긍정적인 힘이 됩니다. 그래야만 앞으로의 수십 년 남은 사제생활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강압적인 힘에 의해서 폭발하는 분노의 표현으로 굴복하게 될 때 그 삶은 자유롭지 못하고 계속해서 굴복하는 데서 오는 악영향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하고 싶은 유혹으로 계속해서 갈등하고 방황하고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 예수님께서는 악마를 복종시키는 힘, 굴복시키는 힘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얻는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더러운 영들을 내쫓으실 때 당신의 그 힘은 하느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그분의 철저한 순종이 바로 악한 힘을, 우리들에게 상처를 내는 악마의 힘을 굴복시키는, 복종시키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역시 사제로서 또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면서 순종하지 않으면 복종시키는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악마가 보여주는 복종은 감당할 수 없는 힘에 대한 분노의 표현이지 사랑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신 순종은 하느님과 함께하는 사랑의 표현인 동행입니다. 오늘 새로 서품되시는 우리 교구의 새 신부님들도 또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형제 자매들도 모두가 주님과 동행하며 만나는 모든 이에게 순종으로 행복하시기를 기도합시다. 아멘.